앞으로 걸려온 한 통의 제보 전화.
네, 주주클럽입니다. 네?
아, 저희 미녀 작가님이.
그래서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경기도 파주. 본격적으로 추적에 나서보지만 도대체 무슨 일일까 궁금증은 더해만 가는데.
자, 일종의 원초적인 추적이죠.
이리 가면 있어요. 저기 저 새장을 한번 가보세요. 세상이요? 예.
새장? 주민들이 알려준 길을 따라 가보는 제작진. 과연 새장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 이곳은 15마리 야생동물들의 쉼터. 그렇다면 이 독수리들이?
이 독수리들도 있고 또 있습니다.
뭐가요?
과연 기막힌 동거의 주인공은 누굴까?
얘예요, 바로.
긴장된 순간 드디어 조금씩 실체를 드러내는 녀석.
어머!
바로 고라니?
고라니네요.
아, 조류가 아니고 고라니였어요.
여기서 잠깐! 고라니 제대로 알고 넘어가자. 고라니는 사슴과 달리 뿔이 없고요. 갈대밭에서 생활하십니다. 하지만 많은 수가 밀렵으로 희생되고 있는 실정.
와.
야생에서 살아야 할 꼬맹이, 그런데 아저씨와 함께 살고 있다? 꼬맹이가 계속 아저씨 뒤만 졸졸 따라다니는데
아저씨 배고파, 배고파.
아저씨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간다.
아저씨 손맛은 정말 최고야.
꼬맹이가 처음 와서부터 내가 이제 꼬맹이 먹이를 주고 이렇게 보살피다 보니까 꼬맹이도 지금 나를 지 아빠로 생각하는지 나를 이렇게 졸졸 따라다니더라고요.
아.
정이 들었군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밭일에 한창인 아저씨. 그런데
응? 이게 뭔 소리야?
뭔가 발견?
바로 그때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무슨 소리죠?
소리의 정체는?
어? 이건 뭐야? 고라니 새끼 아니야?
고라니?
그렇다. 바로 어미 잃은 고라니.
아.
빨리 어미 따라 올라가. 빨리.
아니.
어미 찾아서 빨리 산으로 올라가.
아저씨 같이 가요. 같이 가.
어? 제가 왜 따라와? 엄마 찾아서 산으로 올라가.
아, 고라니 배역을 아주 잘 맡았습니다.
따라오지 말고.
아저씨와 꼬맹이의 인연은 그렇게 시작됐던 것. 그날 이후 아저씨의 보살핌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난 우리의 꼬맹이.
자,
맛있다, 맛있어.
아이고, 쭉쭉 드시네요.
고양이 맛이야. 좀 더 달라니까. 나 먹어도 살이 찌는 찌거든요.
어, 어,
아, 저게 습관인가요?
아니 그런데 이것은 또 무슨 황당 시츄에이션 다리
어,
이 동물의 본성이에요.
동작?
어.
엄마 젖을 이 자극을 시켜서 우유 그 먹는 그 저 습관을 내는 거거든 이게.
아이고, 잘 먹는다.
잘 먹네요, 정말.
꼬맹이의 하루 식사량이 자그마치 우유 3병.
이만 먹었지? 자, 이거 딱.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 어찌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애교도 부리고요.
부러움에 정신을 놓은 우리의 풍산개 풍산이.
열받죠, 열받죠. 강아지 입장에서.
꼬맹이가 오기 전엔 아저씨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녀석이었다.
뭐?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아저씨는 날 사랑했다. 하지만 이젠 모두 지난 이야기.
사랑을 받는 자가 있으면 또 사랑을 못 받는 자가.
나도 아저씨를 사랑했다.
사랑을 뺏겨버렸군요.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아, No!
하지만 붙잡을 수는 없다. 진정 영원한 사랑은 없는 것.
개가 풀을 먹네요.
돌이킬 수 없는 사랑이요.
그날 오후 정성은 물론이요 영양까지 가득한 먹이를 준비 중인 아저씨.
얘들아, 내 마음을 받아줘.
아유, 아저씨, 이러면 어떡해?
15마리의 독수리들을 위한 푸짐한 밥상이 차려지고,
이야.
손이 가요, 손이 가. 오골계 손이 가요.
그렇다면 우리의 꼬맹이는? 아저씨가 있을 땐 절대 출입 금지라는 집안. 겁도 없이 집안으로 침입하고야 만 것.
사고를 치면 안 돼요.
아줌마, 시간 있어요? 나 아줌마 보고 싶어 왔어. 아, 이건 너무하네.
꼬맹이의 또 다른 범죄 행각, 마음 착한 풍산이 사료 뺏어 먹기.
우유만 먹는 줄 알았더니 꼬맹이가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지? 무한한 범죄 행각이 속속들이 드러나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슬슬 나오는데요, 우리 고라니의 범죄가.
아저씨만 없으면 사고를 치는군요.
아니, 설마 저 옥수수를? 옛말 틀린 것 하나 없다. 설마가 사람 잡는 법.
이거 몰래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맛있다.
꼬맹이의 완전 범죄 행각 중 갑자기 나타난 누군가 있었으니.
딱 걸렸어.
눈빛이
오, 딱 걸렸다 꼬맹이. 꼬맹이의 천적 그녀가 나타났다.
야! 보라 아빠! 얘 어떡할 거야? 아주 다 뜯어먹잖아.
내가 안 그랬거든요. 진짜래요. 나 볼일 보고 있었는데요.
봤거든요. 저희가 모니터로 다 봤거든요.
완전 범죄 실패.
실패했죠, 결국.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 마누라 열받았으니까 가서 슬쩍 꽃 하나 꺾어다가 주려고.
아우, 아저씨 멋져요.
아우, 아저씨가 센스가 있으세요.
로맨틱 가이네요. 이 시대 최고의 로맨틱 가이.
이쁘게 장식 좀 하고.
이야.
끓어오르는 식욕에 불타오르는 꼬맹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우리 엄마!
한 발짝 한 발짝 검은 그림자가 드리우고 꼬맹이 아저씨가 애써 준비한 선물에 입을 대고야 말았다.
고라니, 꼬맹아, 안 돼!
아, 역시 보기 좋은 게 맛도 좋다니까.
Oh my God, 꼬맹이 좀 말려주세요.
어우, 안 돼요.
결국 일을 냅니다.
꼬맹이 어째 까분다 했더니 결국 저러고 있다.
아저씨가 정성 들여서 준비한 건데.
그 와중에도 먹기 바쁜 꼬맹이 못 말린다.
꼬맹이 너 이리 와봐!
아, 요즘 일진이 안 좋네.
엄마 주려고 너 저렇게 하면 어떡해!
아이, 거참, 아저씨 내 건 줄 알았지?
잘했다, 이제. 난 몰라, 이제.
어라? 꼬맹이도 화났다?
서로 서로 화가 났어요.
다음 날 다시 찾은 꼬맹이네.
나 아저씨한테 혼났다. 내리는 빗물이 내 눈물과도 같구나. 내가 그렇게 잘못했단 말인가.
또 이렇게 슬플 땐 비가 와요, 항상.
아, 꼬맹이의 마음 같죠.
아저씨, 서운합니다.
근데 너 지금, 아휴, 옷 다, 들어와. 들어와. 아빠 이거 닦아줄게. 어이구, 어이구, 우리 꼬맹이 왔어. 어이구, 귀를 왜 닦고 다녀? 응?
비까지 맞아가며 방황하던 꼬맹이와 아저씨의 평화선언.
다 닦았어. 그치?
아저씨, 이젠 괜찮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어. 예.
아, 굉장히 친절한 우리.
꼬맹이가 건강 검진을 받게 되는군요.
제가 좀 약간 긴장돼 있거든요.
네.
야생동물임에도 집에서 자라는 꼬맹이. 조금 더 자라면 야생으로 돌려보낼 수밖에 없다.
다시요.
그동안 아저씨와 알콩달콩 지내온 꼬맹이의 건강 상태는 어떤가요?
자, 한 45일 정도 된 어린 고라니인데 특별하게 건강에 이상이 있다거나 그런 것들은 발견되어지지 않고요. 야생에서 자라는 풀잎이라든가 가까운 데서 질 좋은 건초를 구하셔서 어린 고라니에게 잘 먹이신다면 또 야생으로 되돌아가서 자신의 무리들과 어울려 생활하는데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아우, 다행이네요.
조금 있으면 야생으로 돌아가야 할 꼬맹이.
자, 이리 와, 우리 꼬맹이.
아저씨는 꼬맹이를 위해 특별식을 준비했는데.
응. 이런 거 먹어. 먹어야지 너 건강하게 이제 산에 가서 이런 거 먹는 거야.
아싸, 땡 잡았다. 아이고, 맛있다.
지금 이제 우리 꼬맹이가 야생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이런 건초 같은 거 먹여서 훈련을 시켜서 이제 야생으로 좀 돌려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며칠 있다가 이제 보낼 거지만은 가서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컸으면 좋겠어요. 우리 꼬맹이, 그치? 맛있게 먹어.
꼬맹아, 아저씨와 헤어지더라도 아프지 말고 쭉 행복하렴.